운전을 하다 보면 트럭이나 대형 화물차들을 종종 만날 수 있는데요. 특히 고속도로 위에서 만나는 대형 화물차는 운전자들을 바짝 긴장하게 만들죠. 그런데 위협적인 크기에 비해 너무 귀여운 눈 스티커를 붙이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기사님이 귀여운 걸 좋아하신가 생각을 했는데 다른 화물차에도 같은 눈 스티커가 부착된 걸 보고 화물차 기사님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아이템인가 생각했죠. 그런데 이 눈 스티커 붙이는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. 눈 스티커의 정식 명칭은 잠 깨우는 왕눈이로 도로공사에서 직접 개발한 눈 모양의 스티커인데요. 2015년부터 2019년까지 고속도로 교통사고 사망자 현황을 보면 졸음 주시태만이 무려 67.6%인 걸 알 수 있죠. 그리고 화물차 후면부 추돌로 인한 사망자가 전체 사망자의 40%이고 그 중에서 야간에 발생한 사고로 숨진 사망자가 60%에 달했습니다. 그래서 한국도로교통공사에서는 전방 주시태만, 졸음운전 등으로 인한 후미 추돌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후방 차량 운전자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스티커로 유도하는 효과를 볼 수 있고 눈 부분이 반사지로 되어 있어 야간에는 전조등 빛을 약 200m 후방까지 반사시키는 잠 깨우는 왕눈이 스티커를 개발했죠. 그리고 2020년 4월부터 버스나 트럭, 대형 화물차들을 대상으로 무상 부착 운동을 진행해 그때부터 도로에서 눈 스티커가 부착된 화물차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. 지금은 무상 부착 기간이 끝나서 고속도로 휴게소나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럼 정말 눈 스티커 효과가 있을까요? 왕눈이 스티커는 사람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해 스스로 정직한 행동을 유도한다는 감시의 눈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. 영국의 한 연구진은 한 자율계산대에는 꽃그림을 붙여놓고 또 다른 자율계산대에는 눈 모양의 사진을 붙여놓고 실험을 진행했는데 그 결과 눈 사진이 부착된 계산대에서 꽃그림이 부착된 계산대보다 거친 돈이 2.8배 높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죠. 실제로 2019년 부산, 경남에서 100명의 체험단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해본 결과 도움이 된다고 답한 사람이 94%였고 왕눈이 스티커 무상 부착이 시행된 2020년 고속도로 사고 건수는 2019년에 비해 약 100건 이상 감소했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다른 깨알 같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